오늘 함께할 책은 비탈리 기베르트의 미래 모델링입니다. 지어니 비탈리 기베르트는 1988년 3월 21일 러시아의 칼마키아에서 태어났는데요. 어린 시절부터 영혼의 발달과 신비지식에 큰 관심을 가졌다고 합니다. 러시아 TNT 방송국의 인기 TV쇼인 초능력 겨루기에 출연하여 뛰어난 예지력과 최면술, 치유력을 시연해 보임으로써 우승을 차지하며 24세의 젊은 나이에 스타가 되었다고 해요. 지금은 러시아의 여러 도시에서 미래 모델링 세미나를 열고 있으며 각종 기부 행사에도 애정을 쏟고 있다고 합니다. 내용 중 일부 읽어보겠습니다. 삶 전체를 통틀어 우리는 불평불만을 쌓아왔고 이 댐을 강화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는 습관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온갖 이유를 들어서 심지어 전혀 중요하지 않은 이유로도 화를 내지요. 불평은 우리의 정신 안에 있는 거대한 장벽입니다. 그것은 끊임없이 우리를 과거로 돌려보내고 같은 감정을 반복해서 경험하게 합니다. 내 생각에 끊임없이 불평하는 사람들은 등에 거대한 똥자루를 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무겁고 냄새나지만 던져버리기 어렵지요. 그래서 그들은 평생 악취와 함께 그것을 짊어지고 걸어갑니다. 여러분은 불평이 우리의 에너지에 얼마나 심한 손상을 주는지를 상상하지 못할 것입니다. 불평은 아주 파괴적이지요. 그것은 우리를 내면에서부터 무너뜨립니다. 심지어 암은 일종의 불평과 부정적인 느낌들의 덩어리로 해석될 여지가 있지요. 그 모든 것을 흘려보내야 합니다. 이 똥자루를 한 방에 영원히 날려버리세요. 그리고 편안하고 즐겁게 삶 속으로 걸어가세요. 때때로 우리는 화를 내면서 저 세상 사람들에게조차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지금은 살아있지도 않은 사람들을 내면에서 계속 붙잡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말입니다. 그 모두를 용서하고 흘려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그 해결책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당신 외에는 그 누구도 당신을 배신하거나 공격하거나 화나게 할 수 없다. 당신의 삶은 당신 스스로 만들고 선택하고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모든 불평불만을 만들었습니까?
당신이 분개하기로 선택한 이 모든 상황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그렇다면 누구에게 불평해야 할까요? 무엇을 위해서 그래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그것을 끌어당겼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상황을 맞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교훈을 이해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이 똥자루를 벗어던지고 가볍게 나아가세요. 그리고 매번 화가 날 때마다 기억하세요. 일부러 당신을 화나게 하려고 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당신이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느끼는 것뿐이지요. 당신은 뭔가에 불필요한 중요성을 부여하기로 결정하고 그것에 분개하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단지 기억하세요. 당신이 내가 지금 분개해야 할까 아닐까 하고 생각한 그 결과에 따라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일은 그렇게 일어나는 법입니다. 문제는 화나게 하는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 있습니다. 당신은 늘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이 허튼소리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기로 또 중요성을 부여하지 않기로 선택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행복할 것입니다. 당신 외에는 그 누구도 당신의 공격으로 인해 고통받지 않습니다. 오직 당신만이 피해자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자신에게 상처를 줄 필요가 있겠습니까? 행복하게 삶을 즐기세요. 과거를 꿈처럼 생각하라. 그러면 그것은 당신을 더 이상 괴롭히지 않을 것이다. 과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지 기억의 파편만이 있을 뿐이지요. 그저 생각만이 존재합니다. 때로 그것들은 뒤섞이기도 하고 분명해지기도 합니다. 어쨌든 기억은 한 조각 꿈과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또다시 거기에 불필요한 중요성을 부여하고 그것이 중요하며 또 진짜라고 믿습니다. 당신의 모든 불쾌함과 당신을 화나게 하는 사람들을 한낱 악몽으로 여기세요. 긴장을 풀고 그런 꿈들의 중요성을 부여하지 마세요. 지금 여기에 존재하세요. 그러면 당신의 삶은 행복이 넘칠 것입니다. 나 역시 예전에는 지나치게 예민해서 내게 상처를 준 모든 사람을 기억했습니다. 심지어 블랙리스트까지 갖고 있었지요. 내가 커서 강하고 힘이 세지면 감히 나를 모욕했던 모든 사람에게 복수하리라 결심했었습니다. 예민한 성격 때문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표적이 되었지요. 친척들, 학교 친구들, 같은 아파트에 사는 아이들.
나는 아버지도 심각하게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아버지에 대해 분개했지요. 아버지의 이런저런 행동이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나는 어린 시절부터 쌓인 부정적인 불평불만의 프리즘을 통해서 그와 대화했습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성장하기 시작했을 때 나는 그 누구보다 아버지를 제일 먼저 용서했습니다. 나는 아버지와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이유가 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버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한 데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으니까요. 매번 나는 아버지의 행동을 내 입장에서만 판단해왔지요. 나 같으면 그렇게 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그 토대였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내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버지는 단지 내게 나쁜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지 않았을 뿐입니다. 오히려 내가 그것을 내 방식대로만 받아들인 것이 문제였지요. 내가 진실을 이해하고 아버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모든 과거를 풀어놓았을 때 아버지와 나의 관계는 회복되었습니다. 나는 부정적인 기억의 프리즘을 통해 그를 바라보지 않았고 그로써 내 삶은 변화되고 자유로워졌습니다. 나는 나를 모욕한 모든 사람을 머릿속에서 떨쳐냈습니다. 그러자 사랑과 기쁨을 향한 에너지가 생겨났습니다. 마침내 나는 이전처럼 과거에 기초하지 않고 오직 지금 이 순간에 기초해서 삶이라는 집을 지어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의 과거를 현재로 가져오지 마세요. 그것이 부정적인 것이라면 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세상을 과거의 프리즘을 통해 바라보면 똑같은 삶이 창조되기 때문에 당신은 똑같은 물에 두 번 발을 담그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화나게 하는 사람들은 왔다가 사라진다. 가슴속에 담아놓지 말라. 용서하고 놓아주라. 용서에는 위대한 힘이 있다. 우화 하나가 있습니다. 승려 두 명이 걸어가고 있었다. 강에 다다랐을 때 그들은 한 여자를 만났다. 그녀는 그들에게 강을 건너게 해달라고 부탁했다. 계율에는 여자의 몸에 손대는 것이 금지되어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승려 중 한 명이 그녀를 어깨에 태워서 건너편으로 데려다 주었다. 그러고서 승려들은 여행을 계속했고 그녀도 자신의 길을 갔다. 한 시간쯤 지나 다른 승려가 더는 참지 못하고 물었다. 왜 그런 짓을 했지? 우리 계율에는 여자 몸에 손대지 말라고 되어 있잖아. 다른 승려가 대답했다. 나는 한 시간 전에 그녀를 건네주고 내려놓았는데 너는 아직도 그녀를 짊어지고 있구나.
과거를 내려놓으세요. 그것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지금 여기의 삶을 즐기세요. 그러면 삶은 당신에게 매 순간 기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당신은 무겁고 냄새나는 똥자루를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과거는 과거에 남겨놓고 가벼운 손으로 나아가세요. 그래야 당신의 삶이 편안해질 것입니다. 선택은 항상 당신의 몫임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똥자루를 계속 지고 가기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선택하고 거기에 대해 책임을 지세요. 어떤 결정을 하든 당신은 완전히 자유롭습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 자신이 만드는 것입니다. 나는 아주 예민한 사람을 한 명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녀에게 하는 모든 말과 농담이 그녀의 기분을 불쾌하게 하고 고통을 주었지요. 그녀는 고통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녀는 반년 동안 우울증에 빠져 구석에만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게 된 것은 그 이후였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더는 에고의 장난에 놀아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고통을 해결하는 열쇠는 바로 자기 자신임을 이해하고 모든 것을 그저 용서하고 내려놓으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일주일 동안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녀는 마음속에서 벌어지는 전쟁을 완전히 바꿔놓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모두를 용서했고 나는 처음으로 그녀의 얼굴에서 미소를 볼 수 있었습니다. 놀라웠지요. 변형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 여자는 번데기에서 아름다운 나비로 탈바꿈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날기 시작했고 삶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예민한 에고의 영향력은 너무나 큽니다. 에고는 고통받기를 좋아하는 우리 안의 어떤 측면을 말합니다. 에고가 강한 사람에게는 작은 농담조차도 비수처럼 꽂히지요. 그러니 에고를 알아차리고 자기 자신을 더욱 편안하고 유머러스하게 다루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고 나면 누군가가 고의로 당신을 화나게 하려고 할 때조차 당신은 거기에 중요성을 부여하지 않게 됩니다. 당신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즐기게 될 것입니다. 사랑과 행복의 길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에고를 다루는 연습을 하면서 오랜 세월 동안 쌓인 과거의 모든 불평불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 작업을 할 것입니다. 무거운 똥자루를 내려놓는 작업 말입니다.
마음속에 당신을 괴롭힌 사람들의 목록을 만들어 보세요. 우리는 그들을 용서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물과 감정을 억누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 모든 감정이 그들과 함께 사라지도록 허용하세요. 누가 어떻게 나를 화나게 했는가를 상세히 적어보세요. 그리고 모든 상황을 인식하고 연구해 보세요. 당신이 어떻게 그것을 끌어당기고 창조했는지를 역추적하세요. 그런 다음 가슴 깊은 곳에서 그들을 용서하세요. 다음 연습에서 나는 누구를 먼저 용서하는 것이 효율적인지를 말할 것입니다. 그를 용서하면 다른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용서됩니다. 그저 마음속으로 이 연습을 함으로써 그 상대방들은 물론이고 그들과 관련된 모든 불평의 장벽들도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연습 후에도 어떤 불평이 남아있다면 당신은 똑같은 방식으로 다시 작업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일단 이 과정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내 가족들에 대해 불평을 늘어놓을 수 있겠어? 하고 자신을 정당화하지 마세요. 이 과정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가장 세밀한 기억까지도 떠올려 보세요. 호흡이 편안해지면서 그 사람과의 소통이 편안해질 것입니다. 우선 어머니를 용서합시다. 그녀를 마주하면서 우리는 여자와 관련된 모든 불만을 용서할 것입니다. 어머니는 우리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우리와 가장 가까운 여자입니다. 우리는 갓 태어나 젖을 먹으면서부터 어머니의 영혼을 흡수했지요. 어머니는 우리를 영혼과 사랑에 연결시켜주는 존재입니다. 그녀를 용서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특질들과의 연결성을 회복하게 됩니다. 눈을 감고 충분히 이완하세요. 눈을 감고 어머니에 관한 모든 불만을 떠올리십시오. 말다툼과 오해들, 우리가 해결할 수 없었던 온갖 갈등, 그 모두를 상세히 떠올려 보세요. 그런 다음 눈앞에 어머니가 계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어머니가 이제 저 세상에 계시더라도 그녀를 떠올리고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말을 전하십시오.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말하세요. 어머니, 당신을 용서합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에서 그녀를 껴안으십시오. 울고 싶으면 우세요. 당신 자신을 풀어놓으세요. 그 밖의 모든 것이 흘러나오도록 허용하세요. 어머니를 용서한 다음 계속 나아갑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아버지를 용서합니다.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고통을 겪게 한 모든 남자를 용서합니다. 아버지는 우리에게 남성의 상징이며 물질 세계와 경제적 풍요의 연결고리입니다. 아버지를 용서하면 돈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눈을 감고 충분히 이완하세요. 이제 눈앞에 아버지의 눈이 보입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눈을 들여다보면서 아버지가 우리를 화나게 했던 때와 아버지와의 대화가 불가능했던 모든 순간을 떠올립니다. 우리는 그때 일어났던 모든 감정을 세밀하게 떠올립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눈을 들여다보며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난 진실한 말을 전합니다. 아버지, 당신을 용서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런 다음 마음속에서 아버지를 껴안으세요. 다음으로 용서할 사람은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의 모든 실패와 모든 잘못을 용서합니다. 그 당시에는 다른 식으로 행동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었다는 사실을 기꺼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눈을 감고 충분히 이완하세요. 그리고 우리 자신의 눈을 상상해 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세밀하게 회상합니다. 우리 자신에 대한 모든 불만, 그리고 우리가 내려놓고자 하는 모든 것을 떠올립니다. 상상 속에서 자신의 눈을 들여다보면서 가슴 깊숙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용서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자신을 껴안으세요. 우리는 마지막으로 신을 용서합니다. 우리는 문제가 있을 때나 삶을 방해하는 사건을 겪거나 가까운 사람들이 죽을 때 또는 여러 불행한 경우에 신을 비난하곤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신에게서 등을 돌립니다. 우리는 신과의 이런 관계를 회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건이 우리의 선택이었으며 우리가 스스로 그것을 끌어당겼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신을 용서하고 불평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을 감고 충분히 이완하세요. 내면의 눈으로 신을 떠올립니다. 누구나 신에 관한 자신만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에게 적당한 이미지를 고르세요. 우리는 신을 비난했던 모든 문제를 세밀하게 회상합니다. 신에 대한 모든 분노를 떠올리세요. 그런 다음 가슴 깊숙이 그를 용서합니다. 사랑을 담아 이야기하세요. 신이시여, 당신을 용서합니다. 신이시여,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를 마음으로 껴안고 그와 하나가 되세요. 이 순간부터 신은 우리와 함께하며 어려운 순간마다 우리를 도와줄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들을 용서하는 데서 한 발 더 나아가 조금이라도 불만의 대상이 되는 모든 사람을 용서하세요. 남편, 아내, 형제, 자매, 그리고 그 밖의 다른 사람들로 넓혀가세요. 기쁨과 사랑으로서 이 연습에 임하고 모든 짐은 과거에 놓아두세요. 자, 이제 모든 댐이 무너졌고 우리의 강은 세차게 흐릅니다. 강물이 자갈과 햇살을 즐기며 마음껏 자유롭게 흐릅니다. 자유로움과 거대한 에너지가 우리를 가득 채우기 시작합니다. 정말 멋진 일이지요. 우리는 이 에너지를 치유와 소망의 성취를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삶을 지금 이대로의 모습을 창조하고 있는 주체가 바로 자기 자신임을 알고 그저 삶을 즐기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삶은 지루하고 우울한 것에서 밝고 아름다운 것으로 바뀝니다. 당신은 스스로 태양이 되어서 무지갯빛으로 반짝이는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삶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자신의 삶을 책임짐으로써 당신은 삶을 영원히 변화시킨 것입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모든 것은, 절대로 모든 것은 오직 당신 손에 달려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비탈리 기베르트의 미래 모델링 함께 하였습니다. 오늘도 고요하시고 현존하세요.